사무엘 4장에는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싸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블레셋은 이스라엘 서남쪽의 여러 도시들로 이루어진 나라였는데 이스라엘보다 강한 무기를 가지고 있었고 싸움도 아주 잘했죠. 결국 싸움은 블레셋의 승리로 끝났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없어서 진 거라고 생각했어요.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궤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잘못 생각한 거예요. 패배의 원인을 잘못 분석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가져왔어요. 하나님의 궤만 있으면 전쟁에서 승리할 거라고 생각해서인지 크게 소리를 지르며 싸움에 대한 의지를 다졌죠. 결과가 어땠을까요? 이번에도 이스라엘은 지고 말았어요. 심지어 하나님의 궤까지 빼앗기고 말았죠. 이날 이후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을 더욱더 두려워했어요. 사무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미스바로 모으고 이야기했어요. 이방 신들을 향한 마음을 내려놓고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깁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해 주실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물을 길어다가 하나님 앞에 붓고 하루 종일 금식하면서 회개의 기도를 드렸어요. 그런데 그때 블레셋 군대가 또 쳐들어온다는 소문이 들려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전히 두려웠지만 달라진 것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의 궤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죠. 사람들은 사무엘에게 부탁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도록요. 사무엘은 어린 양 한 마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때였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미스바에 거의 가까이 다가왔죠. 블레셋 사람들은 전투 대형이 아니라 기도하기 위해 모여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만하게 보였을 것 같아요. 그런데 곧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사무엘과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도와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큰 우레소리를 내신 거예요. 얼마나 큰 소리였는지 블레셋 사람들은 모두 어지러워했어요. 블레셋의 전투 대형도 좋은 무기도 아무 소용이 없게 되었지요. 그리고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을 무찌르기 시작했어요. 도망가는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가면서 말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도우셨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사무엘은 이 일을 기념하면서 블레셋을 추격해서 공격했던 장소에 큰 돌을 세웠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 돌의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불렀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외면했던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하나님을 다시 의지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상상할 수 없었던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도와주셨죠. 오늘의 우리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놀라운 방법으로 도와주시지 않겠어요?